GitHub이나 Bitbucket에서 한 개 이상의 계정을 사용하다 보면 같은 SSH 키를 다른 계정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 개의 SSH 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방법으로 계정이 하나일 경우에 대해서 SSH 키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command 창에서 스크립트를 입력하시고 파일 이름은 굳이 변경하실 필요 없이 엔터키를 치시면 됩니다. 사용할 때마다 암호를 입력하지 않고 싶으신 분들은 암호를 물을 때도 엔터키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른 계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SSH 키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다르게 해야 하는데요. 파일 이름까지 한 번에 지정해서 SSH 키를 생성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옴표가 있는 이메일 부분과 파일 이름 부분만 원하시는 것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파일 이름은 구별이 가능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역시 암호는 무시하고 엔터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SSH 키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저장소 주소마다 다른 SSH 키가 적용되도록 config 파일을 작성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형태로 SSH 폴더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호스트를 설정하는 곳에서는 저장소를 구별할 수 있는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Hostname은 저장소의 도메인 주소에 해당합니다. 유저에는 여러분의 GitHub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Identity 파일은 해당 저장소에서 사용할 SSH 키 파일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에디터를 열어서 해당 config 파일을 만들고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SSH 키를 등록해 주셔야 하는데요. 처음 만들었던 키의 pub 파일을 여시고 모두 복사합니다. GitHub 사용자 계정의 Settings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SSH and GPG Keys 메뉴를 선택합니다. New SSH Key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키 이름을 입력하시고 복사했던 키를 붙여 넣습니다. Add 버튼을 클릭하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번에는 다른 계정의 키 파일을 열어서 같은 작업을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GitHub 사용자 계정의 Settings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SSH and GPG Keys 메뉴를 선택합니다. New SSH Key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키 이름을 입력하시고 복사했던 키를 붙여 넣습니다. Add 버튼을 클릭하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이제 clone을 통해서 저장소의 소스 코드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SSH 키는 저장소 주소를 복사한 다음 원하는 폴더로 이동하셔서 clone 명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파일 이름을 지정해서 만든 두 번째 키의 경우에는 저장소 주소에서 도메인 부분을 config 파일에서 설정했던 호스트 값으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또 다른 계정이 있다면 같은 방법으로 키 파일의 이름을 다르게 저장하신 후 config 파일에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개의 SSH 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